자, 내담자 중에서 이제 그런 그 청년들이나 일반 내담자 중에서 이런 굉장히 극단적인 뭐 이렇게 뭔가 이제 비난을 받거나 아니면 어떤 행동을 받았을 때 극단적인 행동에서 내가 목매달아서 죽어서 보여줄까, 내가 죽는 거 볼까, 막 이런 이제 좀 극단적인 행동을 할 때 이런 이러면서 또 굉장히 이제 그 종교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극우파, 뭐 굉장히 이제 행동을 강하게 하는 그런 종교적인 단체에 다니는 이런 어떤 내담자에게 신앙적인 접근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상담에서 조금 다룰 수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내담자의 그런 행동을 어, 어, 어떻게 이해를 하나를 먼저 이제 큰 그림으로 그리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대개는 어, 이제 행, 이게 그 사티어의 이론으로 얘기를 하자면 보여지는 행동이라는 것은 뭔가 이제 어, 극단적으로 누가 나를 비난하면 내가 목매달아 죽어서 보여줄까, 이런 극단적인 공격적인 행동을 하고, 또 실질적으로 내가 종교적인 활동을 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공격성들을 표출하고 드러내고, 그 다음에 뭔가를 막 열정적으로 뭔가를 행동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공통적인 사티어로 말하면 대처 방식으로 나오고 있는 방식이죠. 그러면 그런 것들이 먼저는 내담자가 이게 잘못됐다, 뭐 이렇다 이렇게 하면은 그 이 내담자가 자기의 행동을 이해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사티어는 이제 보여지는 빙산 아래에 그 굉장히 깊은 자기의 내면에 어, 빙산 아래를 보아라 그렇게 하죠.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이제 만약에 음, 내담자의 그런 이제 이게 이제 만약에 내담자라고 쉽게 생각한다면 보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이런 이제 어떤 공격적인 모습들을 방금 제가 얘기했던 그런 모습들이 이제 드러날 수가 있죠. 이런 모습들, 뭐 하건 뭐 또 뭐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로 이제 여러 가지의 행동으로 이게 다 이제 공격적인 모습들이잖아요. 이렇게 보여지지만 실제로 이것 아래에 있는 내면, 보이지 않는 이 안에 뭐가 있나를 이제 상담사가 같이 들어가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하나 신앙적인 부분도 동일하다는 거죠. 심리적으로. 이렇게 신앙이라는 것도 결국 자기 안에 있는 심리적인 부분들을 신이라든가 어떤 종교 지도자를 통해서 자기의 심리적인 것들을 대리적으로 투사를 하고 나타내고 있는 하나의 현상으로 심리학은 이해를 하죠. 물론 이제 신앙을 가진 분들은 개인의 어떤 고백이라든가 이런 게 있지만 심리학적으로 어, 설명을 하면 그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종교 안에서 이제 굉장히 강경하게 막 어떤 그 공격적인 행동을 하거나 뭔가를 투사를 하거나 강하게 뭔가들을 막 수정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내담자 아래에 있는 공격성에 대한 것들이 외부에 나타나는 그런 어떤 단체, 힘 있는 단체에 의해서 나올 때에 안전하다고 느껴져요. 왜냐면은 내가 이제 어렸을 때 자라나면서 내가 나를 어, 따돌리고 왕따를 당하고 그다음에 괴롭혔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 안에서 여러 명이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괴롭혀서 이제 따돌림을 당했던 어린 아이가 있는데 그냥 너가 어, 이해하고 용서해야 돼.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아이가 다섯 살짜리 아이가 그랬는데 이 아이를 교회에 다니거나 종교를 다닌 사람은 특히 용서해라라는 그런 것들이 이 감정을 처리하지 않고 이해하고 우리가 용서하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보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다섯 살이나 어렸을 때 것들이 그냥 이렇게 처리되지 않는 상황으로 그냥 이렇게 억압이 돼버린 거죠. 근데 이제 한번 이 감정이 처리되지 않고 억압이 되면은 그 감정이 계속해서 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가니까 초등학교에서 또 어느 놈이 또 이제 뭐 따돌림을 당하는 거죠. 왕따를. 거기서 마찬가지로 종교를 가진 부모들이나 지도자들은 그래 너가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그래야 복을 받는다. 그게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다. 이런 이제 감정을 처리하지 않는 상태로 또 다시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계속적으로 그 내담자 안에 이어져 있었다면 사실은 겉으로는 이렇게 어 굉장히 맞추어주고 되게 봉사하고 굉장히 나이스한 모습에 이렇게 웃는 모습에 사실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처리되지 않는 이런 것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교회 안이나 종교 안에서는 드러내면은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이 없는 거고, 그다음 뭔가요? 이게, 이게 하나님의 가장 큰 이제 상위의 지각체계에서 말씀에 위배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감정은 억압된 상태로 있어야 되는데 이 감정이 그대로 있으면은 이게 사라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러고 이제 내가 처리되지 않는 것들이 이 안에 있는데 외부에서 이제 어떤 지도자를 봤어요. 아니면은 뭐 지도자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뭐라 그럴까 어떤 단체를 봤는데 그게 너무 막 그 강렬한 이런 어떤 이제 이 외부 지도자가 막 강렬하게 막 앞을 향해서 막 막 그 어떤 나라에 대해서 막 뭔가를 막 잘못된 것들을 얘기하고 뭐 뭔가를 얘기하고 이러면은 내 안에 이거 해결되지 않았던 공격성의 이 부분들, 나오면 안 되는 것들이 종교라는 지도자에 의해서 함께 가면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것들이 숨겨진 상태로 이렇게 표출되어지는 거예요. 그냥 자기의 감정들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이것들이 다 숨겨진 상태로, 이렇게 숨겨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이제 안 보이는 거지, 이것들이 그냥 억압되니까. 근데 종교 지도자나 외부에 이제 권위 있는 사람에 의해서 이 형, 뭐라 그럴까, 끌려져 있어서 이 감정들이 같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어, 나는 의로운 행동을 했고 뭔가를 했다고 이 안에 이것을 포장을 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 그러니까 내담자들이 그러면 이게 안전하다고 느끼는데 사실은 이것들을 보지 않는 상황에서, 내 안에 이걸 보지 않는 상황에서 이 행동만 한다 그러면 사티어에서 대처 방식의 행동만 계속 어, 공격적이거나 비난이거나 회피하는 형식으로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밖에 없죠. 대상만 바뀌어질 뿐이지. 그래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부분들을 그것을 할 때 어떤 것들을 느끼느냐. 그러면 이제 무엇을 기대하느냐. 그러면 이제 이 열망이라는 거죠, 결국은. 이 안에 열망이 뭐예요? 존중받고 싶고 힘을 갖고 싶은 이 열망. 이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그 부분들이 언제부터 그랬느냐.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러면 내가 사실은 어, 내가 다른 방식으로도 어렸을 때 뭐 여러 가지 그 경험들을 할 수 있었는데 그것들을 지금 혹시 어떻게 좀 바라보고 있느냐. 그래서 그 분리를 해서 이 어렸을 때 그 경험들을 내담자가 마주 대하고 이게 어, 투명하게 마치 얼굴을 마주 대하듯이 하나하나 꺼내서 이 공격성들을 마주 대하고 내가 그 대하고 싶었던 여섯 살 때의 그 나를 괴롭혔던 아이들, 초등학교 때 나를 왕따시켰던 그런 아이들, 혹은 나의 이런 부분들을 돌봄을 어, 배려받지 못하고 나의 욕구들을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안전하게 돌봄받지 못했던 그 부모들에 대한 그런 분노, 서운함, 슬픔, 이런 이제 여러 가지의 감정들이 사실은 다 이렇게 엉켜 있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그 회기마다 어, 작업을 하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말하면 이 신앙적인 접근에 대한 부분에 내담자가 이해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런 모습이었구나. 내가 이런 행동을 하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의 기대라든가 뭘 내가 기대하는가, 정말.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뭐냐. 그래서 이제 자기 안의 것을 조금 더 어, 진실하게 음, 바라볼 수 있는 그것들이 이제 이 신앙적인 접근에서 내담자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잘못하면 이제 이 교회 안에서는 계속 이제 말씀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이 안에 감정을 자기들을 다 들여다보고 우리가 그거를 감사하고 그래도 기뻐하고 내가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그냥 감사하고 기뻐하라, 순종하라, 용서하라가 돼버리면은 사실은 진정한 이제 그 종교에서 얘기하는 통합된 부분은 아니죠. 그래서 사실은 이 내담자 안에 있는 대상관계로 말하면은 배드 오브젝트를 투사하지 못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 부분들. 근데 이제 교회에 있으면 계속 기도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막 용서만 해야 된다는데, 굉장히 이제 진보적인 또 뭐 극우 성향이 있는 그런 종교단체들은 굉장히 이런 부분들 행동으로 옮기잖아요. 막 정치를 막 뭐 어떻게 해라, 뭐 해라 이런 이제 행동으로 옮기기 때문에 오히려 기존의 어떤 기독교적인 신앙 안에서는 이것들을 표출할 수 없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그 어떤 어 뭐라 그럴까, 투사를 빌미 삼아, 다리 삼아서 내가 안전하게, 어, 빌미 삼았단 말은 조금 어, 적절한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안전하게 내가 어, 이런 감정을 내가 어, 이렇게 묻혀서 나오게 하는 거죠. 큰 지도자의 그런 감정의 아래에, 우산 아래에, 요즘 뭐 슈룹 이런 어, 영화에 부모의 그런 뭐 돌보는 우산 아래 자녀를 돌보는 이런 것들이 많이 어, 관심 가져지는데, 조금 이제 이거를 달리 얘기하면은 지도자의 큰 그런 어떤 행동 아래 나의 억압된 감정의 공격성들을 안전하게 표출하는 그런 어떤 행동으로 어, 내담자가 먼저 이해한다 그러면 자기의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진실하게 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